안녕하세요. 오기모입니다. 오늘은 양면 사선 바느질법 새들 스티치에 대해서 해볼게요. 각이 진 모서리 부분에는 원형 송곳을 이용해서 꼭지점 부분에 구멍을 내주시고요. 그리프를 하실 때는 꼭지점 부분에 표시된 부분을 건너뛰고 표시를 한 다음에 그리프 합니다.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바느질을 하실 때는 목타침 면이 오른쪽을 보게 놓아 주셔야 됩니다. 바느질 하실 때는 오른쪽 바늘이 위로 가고 왼쪽 바늘이 아래로 가게끔 해서 바느질을 해주셔야 됩니다. 사진에 보시면 더 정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바늘을 넣고 잡아당기실 때는 왼쪽 손은 위로 가고 오른쪽 손은 아래로 향하게 잡아당겨 주셔야 돼요. 힘은 같은 힘으로 해서 잡아당기셔야 됩니다. 옆면에서 보시면 더 정확하게 보이실 것 같아서 옆에서도 한번 찍어봤습니다. 왼손은 위로 가고 오른쪽 손은 아래로 가고. 바늘을 가죽에 통과시킬 때는 오른쪽 손이 위로 가지만 잡아당길 때는 오른쪽 손이 아래로 가요. 그래서 반대로 해주셔야 됩니다. 잡아당길 때는 오른쪽 손은 아래로 가고 왼쪽 손은 위로 가고, 다시 한번 잡아당기실 때는 오른쪽 손은 아래로 왼쪽 손은 위로.
오늘은 양면 사선 바느질법에 대해서 해봤는데요. 가죽공예를 처음 접하시면서 가장 어려워 하시는 게 이 양면 사선 바느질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봤는데 어떠신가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